쏭쏭이의 쉬판. 업무의 성격상 연장, 야간, 휴일 근로가 당연히 예상되는 경우 묵시적 포괄임금제 합의가 있었던 것으로 본다. 그러나 최근 판례는 업무의 성격상 연장, 야간, 휴일 근로수당이 당연히 예상되는 경우라도 기본급과는 별도로 연장, 야간, 휴일 근로수당을 세부 항목으로 나누어 지급하도록 단체협약, 취업규칙, 급여 규정 등에 명백히 규정되어 있는 경우 포괄임금 약정이 성립되었다고 볼 수 없다. 연, 야휴, 기세단 취급. 연, 야휴, 기세단 취급. 연을 날리고 야휴를 하는 사람을 보고 기세다라고 취급한다. 업무의 성격상 연장, 야간, 휴일 근로가 당연히 예상되는 경우 묵시적 포괄임금제 합의가 있었던 것으로 본다. 그러나 최근 판례는 업무의 성격상 연장, 야간, 휴일 근로수당이 당연히 예상되는 경우라도 기본급과는 별도로 연장, 야간, 휴일 근로수당을 세부 항목으로 나누어 지급하도록 단체협약, 취업규칙, 급여 규정 등에 명백히 규정되어 있는 경우 포괄임금 약정이 성립되었다고 볼 수 없다. 포괄임금제에 의한 임금 지급 계약이 적법하게 체결되었다면 근로자가 지급받은 임금에는 근로기준법 규정에 의한 연장 근로수당, 야간, 야간수당, 휴일수당 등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 것이기에 추가수당 지급 의무가 없다. 그러나 근로시간 산정이 어려운 등의 사정이 없음에도 포괄임금제 방식으로 약정된 경우 포괄임금에 포함된 정액의 법정수당이 근로기준법이 정한 기준에 따라 산정된 법정수당에 미달할 때에는 그에 해당하는 포괄임금제에 의한 임금 지급 계약 부분은 근로자에게 불이익하여 무효라고 할 것이고, 사용자는 근로기준법의 강행성과 보충성 원칙에 의해 근로자에게 미달되는 법정수당을 지급할 의무가 있다. 포법, 미인, 불강, 보미. 포법, 미인, 불강, 보미. 네 개의 법에서는 미인을 규정하고 있는데 불과 강도 인정하는 미인은 에이핑크 보미이다. 포괄임금제에 의한 임금 지급 계약이 적법하게 체결되었다면 근로자가 지급받은 임금에는 근로기준법 규정에 의한 연장 근로수당, 야간수당, 휴일수당 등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 것이기에 추가수당 지급 의무가 없다. 그러나 근로시간 산정이 어려운 등의 사정이 없음에도 포괄임금제 방식으로 약정된 경우 포괄임금에 포함된 정액의 법정수당이 근로기준법이 정한 기준에 따라 산정된 법정수당에 미달할 때에는 그에 해당하는 포괄임금제에 의한 임금지급 계약 부분은 근로자에게 불이익하여 무효라 할 것이고, 사용자는 근로기준법의 강행성과 보충성 원칙에 의해 근로자에게 미달되는 법정수당을 지급할 의무가 있다.